오늘의 콘텐츠는 꿀멩이님과 햄버거 내기 카트라이더 합방. 룰은 다음과 같습니다. 총 3라운드 3판 2선승제로 이루어지며 여기에서 패배한 사람이 햄버거를 시청자분들에게 선물 드려야 합니다. 과연 햄버거 기부천사가 될 사람은 누가 될까요?
우리는 아이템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.
우리 둘만 하나요?
아니야, 우리랑 공방에 있는 누군가들과 하는 거야.
무서워!
<laughs> 자, 가보자.
<laughs> 이왕 하기로 한 거 절대 이겨. 3, 2, 1. 지금! 먹었다! 존냈어! 어떤 새끼야! 야, 먹어! 아! 미친놈 아니야! 야호! <laughs> 안녕!
아, 명아 안녕. 야, 우리 팀이 지금 1, 2, 3등이야. 뒤에 오는 애 조심해야 돼.
나 뭐,
아, 이거 뭐야?
스페이스 안 쓸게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!
너 뭐야?
개자.
이거 앞에 있는 사람만 맞아?
와, 진짜 왜 이래?
이거 너 괜찮아?
괜찮습니다. 이거 아마 쟤네들 공격하면 나만 맞을 거야. 내가 3등이어서. 제 1, 2등 편하게 달려. 내가 탱킹한다. 내가 다 맞을게. 가라.
나 지금 무서워. 뒤에 이상한 놈이 쫓아와. 엘라 바나나나 먹어라, 개새끼야. <laughs> 오, 나이스. 야!
여러분, 제가 다 맞을게요. 제가 다 맞을게요. 아무도 못 가. 아무도 못 가. 아무도 못 가. 내가 다 맞을 거야. 내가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대로 들어! 그대로 들어!
아, 나이스. 자, 그러면 일단 3판 2선승 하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야.
자, 준비 다 되셨습니까? 그럼 갑니다.
좋습니다.
가자!
화이팅!
뭐야 이거? 오이씨.
아, 두 번 걸렸어. 아! 이거 뭐야? 누가 자석했어? 아! 너무 심한데. 비켜! 아, 진짜 이놈의 자석 죽고 싶다! 우와, 진짜 그래도 우리 팀이 들어갔다. 다행이다. 야, 나이스!
아, 아깝게 됐네. 이 사람들 뒤돌아서 스킬 써.
응.
이게 무슨, 와.
이거 어떻게 뒤돌아섰어?
그 부스터 있잖아. 그거를 거꾸로 해놔. 진짜 미쳤다니까?
으? 어떻게 하는 거래?
와, 야, 이거 뭐야? 어이구. 아, 야, 이거, 야, 이런 거는 진짜. 오케이. 자, 첫 판은 묭이 팀이 이겼습니다.
예.
자, 두 번째 갑시다. 얘들아, 괜찮아. 자, 이번 판은 저쪽 팀에 준다 생각하자. 저쪽 팀 잘하는 애들 지금 판에 다 왔다고 믿자.
큰일이다.
야, 준다는 마음으로 편하게 해, 얘들아.
맹님 햄버거야.
<laughs> 조용히 해라.
<laughs>
아직 안 끝났어.
맞아. 이제 겨우 우리 한 판 이겼지.
아, 형이 어디야? 날 버리고 가지 마. 누가 나 쳐줬어.
그게 나야. 내 사랑을 알겠니?
고마워. 누가 잡았? 아니,
<laughs> 험한 말, 험한 말.
아니, 저 씨.
<laughs>
아, 또 자석! 야, 너 또 개그 누구야? 미소야? 한 번만 치고 싶었다, 너를. 아, 이 새끼 나 뒤에 있을 때마다 막 자꾸 적었어! <laughs>
아니요, 저기요.
예.
3판 2선승인데 오케이, 다 나가. 저 혼자 있고 싶으니까요.
나는 있어야지.
자, 첫 번째 판은 토치가 이겼습니다. 오케이, 다 나가. 하나같이 다 내보내겠습니다. 다 내보내. 문어의 정원도 토치단 아닌가요?
애매하긴 한데 토치단 맞으시죠? 근데 여왕님도 좋아하시니 이거 참 애매하네.
그러면은
어느 팀으로 할 거예요? 꿀맹단이요. <laughs> 지금 나 버린다 이거지? <laughs>
근데 등급 차이가 많이 심하긴 해. 아까 그것도 그렇고 우리는 노란 손가락이 처음 시작하신 분들인데.
맞아.
<laughs> 여러분들 괜찮아요. 왜 햄버거 제가 사면 되니까요. 재밌게 즐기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3판 2선승 뭐 옷곽 같은 거 없어요. 그냥 이번 판으로 끝나게 생겼습니다.
화이팅! 날 감히 버리고 거길 갔으니 이걸 맞아줘.
아이고야.
아! <laughs> 와, 근데 잠깐만. 1위 팀 다 빨강이야. 질수 없지? 나 되게 빨리. 마이크 나도 먹자, 인간들아! 독식하는 거 봐.
아우.
미안해!
나이스.
내가 우리 팀을!
<laughs>
안 돼! 와, 이거 손님 봐봐.
캬.
우와, 진짜 깔끔한 승리하셨는데요.
잠깐만요. 저쪽 두 명은 스킬 씁시다. 이거 스킬 안 써가지고 너무 밀린 거 아니야? 아닌가? 이번 판 그냥 운빨이었던 건가?
뭐야. 아! 쉴드 먹지도 못하고. <laughs> 아이템! 다 먹고 돼지야!
미안합니다.
<laughs> 나이스!
오케이, 지금이야. 걸려라. 나이스! <laughs> 야, 안 돼. 1등 너무 편하게 가고 있어. 1등 안 돼. 1등 안 돼. 1등 너무 편하게 가고 있다고. 아, 쟤는 지름길 너무 잘 타.
역시 고인물이래! 야, 지름길 다 개어려운데? <laughs> 안 돼, 나도 갈래요.
우와, 없앴다.
이야, 잘한다. 저 지름길 차이다 진짜. 좋습니다. 자, 그럼 전판 제가 이겼고 이번 판 묭이가 이겼고, 야, 제 1대1입니다. 자, 이제 지금의 판으로 판결이 나는 거죠.
네?
얘들아, 재밌게 해야겠지? 2대 0으로 지면 재미없지? 자, 갑니다. <laughs> 내가 묭이는 괴롭힌다.
뭐?
묭이 지금 스킬도 못 쓰니까 마구마구 괴롭혀야지.
나도 너 괴롭힐 거야. 누나 먹어라.
안 먹어.
아이! 누구야, 이거?
<laughs> 바로 끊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는 나에게 적수가 되지 못한다. 꺄!
말해!
그만 날려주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아우, 야, 나 외계인 되겠어, 얘들아. 뭘 이렇게 집어던져 죽이는 거야? 오케이, 좋았습니다. 휴후!
안 돼! <laughs> 죄송해요, 명장.
그 와중에 문어의 정원님은 운이를 하고 있는 거 봐서 마음은 토치인데. <laughs> 아니, 마음은 토치인데 지금 와서 꿀멩이 파이팅하는 거 이거 질투 유발 작전 아닌가?
응.
자, 그러면 지금 첫 번째 3판 2선승 묭이가 이기고, 두 번째 3판 2선승 꿀멩이가 간신히 절에서 이기고,
응. <laughs> 뭔 소리야? 아니야.
자, 마지막 세 번째 판입니다.
어디다 화이팅!
이겨보자, 얘들아! <laughs> 저 혼자 운이인 사람 왜 이렇게 귀엽지?
에이. 나도 핑크빈이야.
가자. 어이구, 달려 나가는 거 봐라.
미안해, 내가 우리 팀 눌렸어!
<laughs> 쫓아간다, 묭이. 난 네가 좋아.
난 싫어.
싫어? 날아가라.
아!
<laughs>
<laughs> 아!
아이고, 던졌다고 우리 팀만. 어휴.
내가 다 맞아줄게요.
오케이.
가요. <laughs>
안녕. 갈게요.
넌 안 돼요.
안 돼! 너도 안 된다.
<laughs> 안 돼, 우리 팀 때리지 마.
안 돼. 안 돼. 안 돼. 때릴 거야. 묭이는 때릴 거야. <laughs>
휴.
얘들아, 그래서 너희들은 햄버거가 뭐가 좋아? 맘스터치면 되지?
<laughs>
애당초 하자고 하는 사람이 내는 거야. 얘들아, 분발해라, 이 자식들. 너희들, 어?
응. 내가 밀어줄게요. 우주전환! 아!
뭐야? 깜짝이야.
<laughs> 옆에 쫓아가고 있었는데 누가 없었어. 안 돼요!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아, 내 화이팅! 나도 밟을래!
못 밟아.
아!
아니, 물풍선, 야!
아! 풍선 뭐야? 나이스.
다 비켜, 다 비켜.
시드! 아니!
걸려라.
시드!
아니 이걸 피해?
안 돼!
걸려라.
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!
<laughs> 가자 얘들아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우리 달려야 돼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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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Nice, nice, nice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<laughs>
아, 접전인데.
와, 근데 방금 와, 진짜 잘한다. 와. 아주 난리 난리입니다. 자, 1대1입니다. 막판입니다, 여러분. 제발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맵이 안 걸리길 우린 빌어야 돼요. 우리 손가락들.
우리 절대 어려움을 해서 고인물이 해주는 걸로.
우리는 절대. <laughs>
<laughs> 화이팅!
제발. 아, 나이스.
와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할 수 있어. 야, 심지어 강남이야.
응?
드게제.
강남! <laughs>
강남이다, 얘들아. 대한민국 맵이다. 캬. 가자.
가자! 아, 나 아이템 이거를 못 먹은겨? 유은병? 저기요, 그거 제 아이템인. 아!
야, 묭이 보내버려, 묭이 보내버려.
아!
<laughs>
몇 개야, 이거!
제발 쉴드 아무도 없습니까?
없습니다.
달려! 할 수 있어.
아! <laughs> 안 돼!
이겨낼 수 있어.
안 돼!
다 날아가라, 이 자식들.
와, 그 아이템 장난 아니네. <laughs> 여기 팀. 아!
오케이, 나이스. 물풍선 너무 맛있고.
안 돼! 와! 와, 근데 아슬아슬한 거 봐봐.
아, 저 두 명 진짜 잘한다. 여러분들 그렇게 묻힌 듯이 묭이 햄버거 사수 해주고 싶습니까, 여러분? 묭이가 사준 햄버거가 얼마나 맛있을지 그 생각은 못합니까? 자, 3판 2선승의 3판 2선승은 역시나 꿀멩이의 패배였습니다.
역시 나란히 접전이었어, 우리.
아, 처음 시작할 때부터 느꼈습니다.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.
<laughs> 아니, 원래 내기는 건 사람이.
맞습니다. 내기는 항상 건 사람이 내는 것입니다. 첫 판을 하자마자 느꼈습니다.
<laughs>
아, 싸이버거면 되겠지. <laughs> 자, 들어가세요, 이제.
네, 고생하셨습니다, 여왕님.
내일 뵐게요, 용왕님.
네, 내일 봬요.